안녕하세요. 용인갑 이우현 국회의원입니다. 애국시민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탄핵을 못 막아서 죽을 죄를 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러나 탄핵을 찬성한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은 반성해야 되고 대통령한테 칼을 꽂은 국회의원들은 당을 떠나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10,000원짜리 하나 받았습니까? 안 받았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는 더 많은 비리가 있는데 대통령 탄핵했습니까? 좌파, 진보, 태극기가 하나도 없는 그 사람들 촛불에 왜 대한민국 국민들은 굴복해야 됩니까? 맞지 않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 대통령 지키셔야 됩니다. 맞죠? 억지 탄핵은 무효입니다. 저는 서청원 대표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지키고 새누리당 지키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통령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